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니카예요. 네. 오늘 아침에 또 그 신문 때문에, 저도 좀, 그 뭐지? 저작권 문제를 항상 조심해야 돼서 좀 조심스러워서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하고 알아보고 그 저한테 보내주신 분께 여쭤봤더니 그분은 이제 유료로 회원 가입을 하셔서 쓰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 프로그램이 뭔지 물어봤더니 아이서퍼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에 글 올려놨잖아요. 대충만 일단 올려놨는데 제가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이 프로그램이 꽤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이게 무료로 설치가 되니까 앱스토어나 이런 데서 무료로 받으세요. 그리고 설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조간신문만 열려있고 석간, 조판 뭐 이런 거가 안 열려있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완전히 다 무료가 아니라, 그러니까 유료가 아니라 요거를 쓰려면 유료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한테 많은 신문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조간신문이 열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뭐 5일 동안 뭐 무료다 뭐 이런 말도 있긴 한데 한번 써보고 여러분 아니면 말고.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조간신문에 들어가서 제가 주로 이제 그분께서 보내주시는 거는 경제신문이었단 말이죠. 근데 여기 보니까 외국신문도 있고 전자신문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이 앱이 일단 무료로 설치가 된다는 건 써도 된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근데 그래서 제가 만약에 뭐 경제신문을 하나 들어가 볼게요. 뭐 어디 들어가 볼까? 한겨레신문 그냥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맨날 경제신문만 봤었으니까 가끔은. 그래서 우리 조금 작으면 이렇게 크게 해서 보면 여러분 바로 보여요. 너무 좋아, 앱이. 그리고 이렇게 이거 한번 해볼까요? 소수에 맞춘 충북도의 사교육 실험이라고 있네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이 기사를 좀 크게 보고 싶어. 그럼 그걸 클릭을 해요. 그럼 여기 위에 보면은 기사가 이렇게 떠요. 그쵸? 그럼 아까 그 그림은 뭐였죠, 이거? 이 그림은 또 딴 기사였나 봐요. 이거 볼까요? 아, 세월호 표지석 나온 거. 자, 그럼 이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요거를 내가 하고 싶어. 그러면, 요거를 읽고 뭐 아이들하고 사교육, 이런 사교육은 어때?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읽어, 아직 제가 기사를 안 읽어서 별다르게 말은 못 드리겠지만 어떤 기사를 선택하고 나서 스크랩을 눌러요, 여러분. 스크랩을 누르면 일단은 내 My Scrap에 이렇게 여기 보면 이걸 닫잖아요. 그럼 여기 My Scrapbook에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제가 이제 여러 개 스크랩 해놓은 게 있어요. 그럼 이렇게 이제 몇 개 스크랩 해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스크랩 해놓은 거를 이제 신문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프린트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우리, 자, 제가 첫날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린 방법이 카카오톡으로 제가 받아서 그냥 거기 있는 거를 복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파워포인트에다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매번 해드리기 힘들어서 제가 올려드린 이미지를 원본으로 저장하는 법을 알려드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일단 제가 이제 올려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제 여러분이 이제 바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각자 이렇게 스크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들을 공유를 내 카카오톡으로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체크를 해요. 체크를 하고 여러분이 공유를 하는데 완료를 누르면 공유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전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카톡에 여러분 자기 그 카톡에 이미지를 보낼 때 여기 보면 이걸 하나 앨범에 가서 여러분 여기 점 3개 있잖아요. 점 3개를 눌러서 이게 원본의 고화질로 돼 있는지 확인하세요. 원본의 고화질로 이렇게 돼 있나 확인하시고 만약에 요거를 일일이 이렇게 하는 게 싫다 그러면 좀 방법이 뭐 구글 드라이브로 올린다거나 막 이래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원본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받아보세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캐시를 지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거를 하고 나면 용량이 좀 카카오톡이 차지하는 용량이 있을 테니까 그런 게 좀 문제긴 하겠지만 많이 하지 말고 그러니까 내가 골라갖고 한두 개만 여러분 하세요. 그래서 요거 확인 먼저 해놓고 다시 그 앱으로 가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를 이렇게 체크를 해요. 원하는 거 체크하고 나서 완료를 눌러요. 그 공유를 뭘로 할 거냐? 카카오톡으로 할 거다. 이미지 저장은 그냥 저장 파일로 갖고 있겠다는 거예요. 그럼 갤러리로 들어가요. 그러면 카카오톡으로 할 거다. 놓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 컴퓨터로 카카오톡 접속하는 거 아시죠? 컴퓨터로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복사 누르고, 그러니까 클릭해서 그 화면 이미지만 딱 뜬 화면에서 복사 눌러서 파워포인트에다 갖다 붙이면 제가 해드린 게 똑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 보면 확대해 볼게요, 여러분. 확대해 보면 그래도 어때요? 화질이 괜찮죠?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이 이제 각자 하시라고요. 예, 제가 이걸 내리지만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셨는데 아쉬워하셔가지고 다른 방법을 알아보다가 이렇게 알게 되었었는데 이 앱을 제가 만약에 이 앱이 별로 그게 안 좋았다면 안 알려드렸을 텐데 여기 코리아 타임즈도 있는데 요거를 눌러요. 원하는 데를 누르면 요렇게 관련 그 부분이 나와서 요걸 또 스크랩 해도 된다 이거죠. 예, 이렇게 해서 스크랩해서 봐도 되고 이렇게 확대해서 봐도 되더라. 예, 영자신문 혹시 볼 친구 있으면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되더라.